자, 저 현충문 앞으로 갑시다. 예, 저 현충문 앞으로 갑시다. 예, 저 현충문 앞으로 갑시다.
막 이러러 온 사람이 많습니다.
대전도에 60년이라요. 우리도.
호국 영령에 대하여 경례. 바로 일도 무년.
여밖에 계단 가서 찍으면 돼.
계단에 알아서 찍어요.
아래 위에 배경 너무 많이 나오지 마세요. 적절하게. 지난 4월 2일 날 개원을 하고 4월 3일서부터 이제 안장자를 받고 있습니다. 저희 국립묘지에는 안장하고 이장 두 가지가 있는데, 안장은 이제 어제 오늘 돌아가신 분들이 오시면 안장을 신청을 하시고, 이장은 이제 우리 호국원 말고 다른 데 먼저 모시고 계신 분들 7월 1일 이후로 저희가 계획을 하고 있는데, 중간에 일정이 좀 바뀔 수 있으니까 6월달 정도에 또 중간에 한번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바뀌는 일정에 대해서는 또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선은 안장을 받고 있는데, 올라오실 때 보시면은 저 밑에 1-1구역에 때까지 배우자 포함해서 총 39분을 모셔놨습니다. 예. 그 보시면은 이제 요거는 이제 샘플로 저희가 이렇게 견본으로 준비를 모시고, 백색은 우리 배우자분을 모십니다. 그리고 중간에 이제 명패가 있는데, 저희는 그 매장이 아니기 때문에 비석이 없습니다. 비석이 없는 대신에 이렇게 명패를 제작해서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우리 유공자분 사진하고 배우자분 사진, 그리고 계급, 성함, 그리고 공적사항을 다 넣어드립니다. 출생연도, 사망연도까지 전부 다 넣어드리고, 맨 아래 보시면은 아들, 딸, 아들, 딸, 자녀들 이름, 그리고 며느리, 사위, 그리고 손, 외손까지 해서 저희가 명단을 다 기입을 해드립니다. 그 밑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이제 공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사진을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근데 유골함은 보시는 것처럼 하나밖에 없거든요, 배우자. 그러면 유골함에는 배우자 두 분이면은 2등분해서 나누어서 넣습니다.
그거는 한 태어나면 싸움을 해서 그래요.
예. <laughs> 근데 유골함을 하나밖에 지급을 안 해드리기 때문에 그거는 유가족분들이 상의를 하셔가지고 실제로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와서 종종 가족끼리 다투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니, 요걸 하면 더 줘도 너 자리도 없네?
예, 그냥 하나의 유골함에 다 넣는다는 얘기입니다.
아니, 단지도 하나에 있는 거라.
그러니까네.
둘이 더 들어가고.
그래서 우리 유가족분들이 나중에 예를 들어서 뭐 어머님이 두 분이다 하면은 서로 좀 사이가 안 좋으신 분들은 뭐 넣자 말자 막 다 부족해 합니다. 예, 하고 적격으로 그 되신 분에 한해서만 저희가 국립묘지 이렇게 모십니다. 모시고 배우자분께서 먼저 돌아가셔가지고 배우자분이 이제 유공자분은 살아 계신데 배우자분께서 먼저 돌아가셨을 경우에는 배우자분은 다른 납골당에 먼저 모시고 계시든지 아니면 매장을 해서 묘지에 먼저 모시고 계시다가 나중에 우리 유공자분이 들어오셨을 때 심사를 받고 들어오셨을 때 그때 같이 오시든지 아니면 나중에 오시든지, 어쨌든 우리 유공자분이 심사를 받아서 여기 들어오실 자격이 돼야지만 유공자분 들어오고 그 다음에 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그 국립묘지에 안장할 수 있는 기간은 60년입니다. 60년. 이 현행법에 의해서 60년 뒤에는 계속 이렇게 다 모십니다. 예, 전부 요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거 계획한 게 5만 기, 요런 거를 5만 기를 계획을 했는데 현재 조성되어 있는 거는 요런 구역을 4개 구역을 만들어 가지고 18,000기를 준비를 해놨습니다. 하고 18,000기가 다 채워지기 전에 추가로 공사를 해가지고 5만 기를 다 만들 겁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60년이라고 말씀드린 거는 그러면 마지막으로 들어오신 배우자분을 기준으로 60년이 되는 겁니다. 그 배우자분 예를 들어 두 분입니다. 두 분. 그래서 한 분은
10년 뒤에 걸었다.
예, 먼저 이제 첫 번째 배우자분은 같이 돌아가시고 같이 들어오셨습니다. 그죠? 그럼 60년인데 두 번째 배우자분께서 들어오시면은 그때를 기준으로 60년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오실 수 있는 합장할 수 있는 배우자분의 자격은 법적으로 혼인관계가 성립이 되어야지만 됩니다. 예, 혼인신고가 되지 않고 혹은 또 이혼을 했다든지 그러면 여기 오실 수가 없습니다. 예, 법적으로 저희가 혼인관계 증명서라든지 제적등본을 확인해서 혼인관계 성립되신 분에 한해서 하고, 그런데 혼인신고는 하지 않았는데 사실혼 관계로 이렇게 사시는 분들이 간혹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저희가 그거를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받습니다. 받아가지고 심사를 해가지고 될지 안 될지를 그때 결정을 합니다.
아마 자식 있고 이러면 막 100%네, 그지?
근데 자식이 뭐 사실혼 관계 배우자분이 먼저 돌아가셨을 때는 다른 데 모시고 있다가 유공자분이 오셔야지만 들어오십니다. 자, 제가 여기까지 예.
가지고 여기 못 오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그 사회적으로 뭐 결격 사유가 있어서 못 들어옵니까?
그렇습니다. 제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일단 이쪽으로 오려고 신청을 하면은 제가 심사를 하거든요.
예. 예.
심사를 하는데 그분이 뭐 저기 군대 계실 때 뭐 상관을 폭행했다든지 탈영했다든지 뭐 그런 처벌을 금고 1억 이상의 실형을 선고받았다든지 사회 나와가지고 또 뭐 전과 기록이 한 달 이상 실형 선고받은 전과 기록이 있으면은 제가 심사에서 제외합니다.
그래, 그 전과 기록이라 하는 게 남아 있는데 거기 시효가 있을 거 아닙니까?
예. 없습니다. 일단 선고받은 사실이 있으면은 부적격으로 처리됩니다.
시효가 시효도 없고.
집행유예 받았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 이렇게 선고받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은 앞에 선고받은 징역 1년이란 그 사실을 가지고 확인하거든요. 또 사면을 받은 경우 있지 않습니까? 사면을 받았더라도 선고받은 사실을 가지고 저희가 심사를 하기 때문에 사면 여부와는 관계없이 이전에 선고받은 걸 저희가 확인해서 한 달 이상 실형 선고받았으면은 심사에서 제외됩니다.
아, 그 한 가지만 더 물어요.
야, 적과자는 안 된다 이 말아니까.
그게 예?
예. 그런데 이거는 또 있습니다. 뭐 예전에 이제 생계형 범죄, 예, 생활고 때문에 생계형 범죄를 저지른 분, 그런 분들은 또 심사에서 떨어지더라도 심의 신청을 받아가지고 유족들이 그래도 나는 우리 아버지 여기 모셔야겠다 심의 신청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경우는 또 서류를 다 저희가 또 제출 받아가지고 심의를 합니다. 심의를 해가지고 이제 심의위원회에서 그걸 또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간혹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하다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막 인사사고가 났다.
예. 예. 예.
그럴 경우에
그런 경우는 인사하고 뭐 그런 경우는 뭐 제가 판단을 잘 못하겠네요.
그 과실인데
그거는 나중에.
그러고 그래서 배우자가 먼저 세상을 떠났다 아닙니까?
예. 예.
그제?
예.
그러면 이제 다른 데다가 뭐 모셔놓고 본인이 이제 죽어가지고 여기 들어왔다 아닙니까?
그렇죠. 예. 예.
그러면은 같이 여기 이장을 못하고 형편이 안 돼갖고 예를 들어갖고 뭐 10년이나 5년이나 나중에 있다가 나중에 이제 여기 들어왔다.
예. 예. 예.
그래도 그때 날짜로 합니까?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유공자분은 먼저 왔습니다. 이게 경제적 여건이 안 돼가지고 이장은 못하고 우리 유공자분만 먼저 왔습니다.
못하고 그 10년이나 세월이 흘러도 관계없네.
근데 나중에 한 10년 뒤에 우리 자녀분들이 우리 어머님 여기 모셔야겠다 하면 그때 오면은 그때로부터 60년이 되는 겁니다.
그때로부터 60년.
예.
그럼 앞에 10년은 이제 무효가 됐고.
그렇습니다. 예. 예.
들어오는 입구에 뭐 이 맥공구유 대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반호로 붙여주면 좋겠다.
예. 번호. 아.
번호 다 있지요.
그러면 우리 아들이 뒤에 오더라도 안 차고 몇 번이더라 고 가자 막 이래 되면 뭐 빠르거든.
예. 예. 네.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은 붙이고 요 밑에 명패석 있지 않습니까?
그 붙여줘.
여기다가도 명판을 다 붙일 겁니다.
그 피리건 붙여줘요.
예. 그래서 번호를 저 잊어버리고 모르고 오시더라도 저희 사무실에 우리 유공자분 성함하고 생년월일을 말씀해 주시면은 저희가 다 검색을 해서 찾아드립니다. 예, 다 나중에 다 붙일게요.
보다. 예, 예.
그리고 위에 여기다가 번호를 크게 해놓으면 더 찾기 쉬워.
옳지. 그거는 피리에.
한 옆에 한 대씩 타고 가면 되겠네.
시간을 빨리. 자, 갈게.
비행기 들어가요? 안 들어가보소. 가보소. 안 들어가보소. 예전에 가면 가봅시다. 이 참, 나이 들고, 갑자기 갑자기.
여기 박스 포장 해가지고 놔보면 다시 안 집에.